2023년에도 많은 관심 받고 있는 환승연애2 출연자들, 인사이트, 정은영 기자 등 옷빙 환승연애2 출연자에 대한 인기가 여전히 뜨겁다. 환승연애2 출연자들은 해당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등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해당 프로그램의 전 남자친구인 박원빈과 같이 출연했던 김지수는 청순한 외모와 똑 부러진 성격을 보여주며 인기를 얻었다. 중앙대학교 영어교육과를 졸업한 재원인 그녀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남다른 춤 실력 등을 공개하며 반전 매력을 선보였다. 출중한 몸매 자랑한 환승연애의 지수. 수려한 비주얼과 마른 몸매로 많은 여성들의 워너비였던 지수가 남다른 볼륨감까지 자랑해 화제가 되고 있다. 최근 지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한 브랜드의 속옷을 착용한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초록색 속옷 세트를 착용한 지수는 아름다운 이목구비와 더불어 완벽한 몸매까지 뽐냈다. 군살 하나 없는 마른 몸의 완벽한 S라인은 많은 이들을 감탄하게 했다. 인형 같은 비주얼에 탄탄한 몸매까지 공개한 베이글녀 지수에게 팬들의 칭찬이 쏟아졌다. 그녀와 같이 환승연애에 출연했던 이나연은 자신의 반려견인 밤비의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누나 사랑해라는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끌었다.